입으시는 분들 강력 추천해드립니다. 이렇게 패셔너블한 이런 부장님들, 과장님들 계시죠? 그분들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세계적인 무명배우 김배우입니다. 자, 세계적인 김배우의 그 요브라들과 함께 하는 이 패션 연구소에서 여러분에게 코디 제안을 해드리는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죠. 새해 들어서 우리가 좀 새마음 새 뜻으로 옷을 좀 사가지고 입을까 하는데 옷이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거든요, 사실. 멋냈는데 뭐 이렇게 많은 옷이 필요해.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이거, 여러분 앞에 보이는 이 정도 코트, 패딩, 셔츠, 니트, 이걸로 끝. 이걸로 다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 비법 지금부터 공개해드립니다. 쇼타임. 김배우 패션 연구소에서 생활 이 코디 꿀팁을 지금부터 전해드릴 텐데요. 먼저 첫 번째, 우리 얼주 코드를 위한 코디입니다. 우리 남자들 치고 이런 코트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이건 뭐 더블도 괜찮고 싱글도 괜찮고 이런 코트들 많이 있으실 텐데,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입고 있는 게 니트 아니겠어요? 이건 나도 갖고 있는 옷이야. 그리고 울팬츠에 이런 코트 하나만 이렇게 쭉 입어줘도 우리 남자들 웬만하면 멋이 납니다. 그리고 저는 얼주 코드를 위한 게 아니라 우리 중년들일수록 이런 코트 하나를 좀 제대로 된 코트가 있어서 이렇게 연출을 하면은 이게 진짜 멋도 나고 또 그리고 기품이 좀 생겨져서 전 참 좋을 것 같은데, 기본적인 이런 캐시미어 코트들, 울 코트들 많이 비싸요. 알아요. 하지만 이왕에 사는 거 산다면 제대로 된 아우터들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전히 겨울이니까 패딩을 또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되겠죠. 근데 무거운 헤비 이 패딩류를 입기에는 그렇게 많은 날을 입진 않아요. 그래서 럭셔리 룩을 연출할 수 있는 이런 패딩이 있다면 한결 더 옷 입는 재미, 그리고 패딩을 입었다 하더라도 후질근하게 보이지 않아서 이왕에 사는 거, 이런 것들이 좀 어떨까 싶어요. 제가 늘 드리는 얘기인데 이 옷은 나이보다 좀 젊고 밝게 입어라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. 밝은 룩이 이렇다면 우리 중년들이 가장 많이 입는 옷, 바로 이 슬랙스가 아닐까 싶은데요. 슬랙스, 특히나 40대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 슬랙스의 중요함은 이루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합니다. 40대의 옷을 정말 잘 입어야 되거든. 근데 이 슬랙스를 통해서 우리가 매일매일 입는 옷이지만 어떻게 갈아입으면 좀 센스 있고 멋지게 보이는지, 이거 숙제일 거예요. 셔츠에다 슬랙스 하나만 잘 입어도 참 멋스러움이 연출되거든요. 한번 입어볼까요? 저는 지금 셔츠를 입었는데요. 셔츠 하나 잘못 선택해서 패션 망치는 경우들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선택장애 있으신 분들, 셔츠 뭘 입어야 되지 하시는 분들, 하나의 셔츠만을 선택하라면 저는 옥스퍼드 셔츠를 권해드립니다. 이게 적당히 클래식하면서 또 캐주얼함도 같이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옷을 잘 못 입으시는 분들, 그런데 셔츠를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옥스퍼드 셔츠를 강력 추천해드립니다. 자, 그럼 이렇게만 입을 건 아니잖아요. 이 위에 아우터 입을 거 아니에요. 아우터! 이 코트도 또 뭐해. 이거 입는 거지, 바로.
이렇게 입으면 뭐 웬만한 부장들 좀 긴장하셔야 될 텐데, 이 정도의 좀 멋스러운 부장, 승진하는데 도움 될 것 같고, 야, 직장 생활 하는데 좀 재미까지 느껴질 것 같고, 여기에 니트 타이 하나 딱 해주는 거, 요것도 또 패션 센스, 패션 꿀팁으로 전해드립니다. 자, 이 정도의 코트를 이렇게 입고 있으면 웬만한 부장들, 웬만한 과장님들 <laughs> 다들 긴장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패셔너블한 이런 부장님들, 과장님들 계시죠? 그분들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셔츠를 입고 나서 두 번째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꿀팁. 자, 레이어드죠. 레이어드의 기본은 셔츠의 니트 아니겠어요? 자, 입은 모습 볼까요? 굉장히 흔한 코디라고 하지만 셔츠에 니트, 이게 또 그렇게 만만하고 이게 또 쉽게 볼 일은 아닙니다. 이것도 선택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반집업, 이거 굉장히 추천. 이거 추우면 올리면 되고, 이렇게 셔츠에 입기도 아주 좋은데 여기에 안에 니트 타이까지 하면 이것도 예술이거든. 소매 연출법을 두 가지로 좀 제안을 해드리는데요. 하나는 그냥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이렇게 그냥 셔츠에 그냥 니트를 입었을 때 이 정도로 많이 연출을 하시죠. 근데 하나는 이렇게 걷어붙일 때에도 센스 있게 이렇게 좀 걷어붙이면 얼마나 좋아. 이런 부장님들, 이런 그 차장님들이 승진한다니까. 자, 이렇게 위에 입는 옷을 좀 돌려 입는 꿀팁을 전해드렸다면, 이제는 밑에 바지, 팬츠를 좀 돌려 입는 꿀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남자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가장 중요한 필수 아이템이 바로 이 슬랙스일 텐데요. 슬랙스 하나만 잘 입어도 진짜 남자들은 멋쟁이 소리 들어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슬랙스의 변신 들어가 보죠. 자, 슬랙스의 활용법 그 첫 번째. 기본적으로 이런 그 solid한 슬랙스를 선택을 하실 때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은요, 색깔 매치를 기가 막히게 해요. 자, 밑에 하의하고 상의하고 색깔을 같이 통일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니까 니트를 레이어드 하더라도 밑에하고 위하고 색감을 같이 통일을 해주면 한결 더 길어 보이는 롱다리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자, 이제 니트를 벗고 셔츠를 입었어요. 바지 하나를 두고서 셔츠를 계속 좀 번갈아 입을 텐데 어떤 셔츠를 입어야 좋을는지, 그리고 또 셔츠를 어떻게 좀 멋있게 연출할 수 있는지 이것도 중요합니다. 여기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건 완전히 내돈내산 이 내 타이인데, 이렇게 타이 하나만 잘 연출을 해서 고른다 하더라도 우리 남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큰 이 패션 아이템이 되니까 타이 하나의 선택에도 여러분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
이제 겨울도 가고 봄에는 이렇게 많이 다닐 것 같은데요. 남자들이 셔츠를 많이 입을 때 그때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의 이런 셔츠도 많이 입게 될 거예요. 근데 스트라이프 패턴의 이런 셔츠가 좋긴 하는데 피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위에 상의 아우터를 입을 때는 체크나 스트라이프를 피해 주시고요. 밑에 바지도 패턴이 들어가 있는 건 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패턴, 패턴, 패턴. 와, 이러면 난리 부르스지. 좀 더 영해 보이고 싶어요? 그런 방법이 있지. 이런 거. 이런 셔츠, 굉장히 멋스러운 셔츠 하나만 바꿔도 참 젊어 보입니다. 부장님의 변신도 무죄예요. 자, 이렇게 입는 부장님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자, 여러 가지 모습들도 있겠지만 좀 젊어 보이는 우리 중년들 참 이렇게 보기 좋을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입잖아요. 그러면 반드시 물어봅니다. 부장님, 이 옷 어디서 샀어요? 이거 김배우한테 샀다고 얘기하면 돼. 이 셔츠는 데님 소재의 셔츠예요. 이런 거를 입을 때 좀 망설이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청청 이때만 꼭 생각을 하실 텐데, 이런 생지 느낌의 이런 데님 소재의 셔츠는 충분히 슬랙스하고도 아주 좋습니다. 멋이란 게 한 방에 나진 않아요. 학습이 필요한데요. 그 학습의 시간, 여러분 저도 우여곡절을 다 겪으면서 이 시간까지 왔잖아요. 자, 김배우랑 함께 하면서 이 코디에 대한 새로운 발견, 새로운 즐거움을 꼭 느끼시는 좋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우리 김배우, 요 브라더, 세계적인 김배우 패션연구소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김배우의 쇼타임은 계속됩니다. 쇼타임!